1차 목표 같은 경우에는 현 지점 41,800원 구간에서 한 43,000원 정도까지, 43,000원 정도까지 1차 돌파 여부를 체크하고, 그러면 이 구간에서 한 3%에서 한 4% 정도의 수익 실현이 일어날 겁니다. 근데 이 돌파 지점을 가볍게 넘는다 하게 된다면 이제 2차 수익 구간을 한 45,000원대까지 이제 확대하면서 최종적으로 한 5%에서 한 7% 정도, 7% 정도 목표치를 갖고 진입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물론 이 목표 구간을 잡고 이제 진행하는 와중에 예를 들어서 진입을 했는데 항상 이제 반대적으로 진입을 했는데 하향으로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합니다. 이 부분을 리스크 관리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손절가 같은 경우 타이트하게 마이너스 한 3% 이내로.